자, 안녕하세요. 우리 유튜브 호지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아, 좋아요 딱! 아, 구독 딱! 자, 호지 친구들, 제가 저번에 진행했던 공포 로블록스 괴담을 다시 한번 진행하려고 합니다. 우리 호지 친구가 새로운 제보를 줬는데요. 과연 그 방법으로 제가 저번에 했던 괴담을 클리어할 수 있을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우리 호지 친구들 굉장히 궁금하시죠? 그러면 뭐 해야 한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제보가 왔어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자, 육육육육육육육육육 다시 엠님이 특수 문자로 도배된 게임 정리. 안녕하세요 진호님, 저번주에 제보라는 이름으로 제보한 사람입니다. 정리를 한 걸 한번 보냈는데 수정할 게 있어서 만졌는데요. 모르고 삭제해서 다시 적게 되네요. 한 번 더 정리하겠습니다.
일. 나가는 방법. 비밀번호를 맞추고 중앙에 있는 발판을 밟는다. 가속을 받아 문을 부순다. 이. 포탈 소환 방법. 탑으로 가. 점프해 위로 올라간다. 위에서 무언가를 한다. 삼. 주의사항. 모바일은 점프가 불가능하다. 효과음이 굉장히 크니 귀를 조심. 포탑에게 죽으면 방에서 나가진다.
자, 이렇게 공포 로블록스 괴담 방법이고요. 그럼 이제 그 맵을 다시 들어가야 되는데, 아, 솔직히 굉장히 하기 싫지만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로블록스 키고 육육육육육육육. 아, 이걸 다시 들어가야 된다는 게 굉장히 싫지만 가자고! Let's get it! 자, 호지 친구들, 그러면은 다시 한번 이 공포 서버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굉장히 하기 싫은데 해야지 뭐 어쩔 수 없잖아. 가자, Let's get it! Oh shit. Oh shit. 소리 장난 아니고. 자, 여러분들 지금 이제 게임에 들어왔는데요. 뭐지? 나 말고 사람이 있나? 뭐야? 일, 이, 삼, 사, 오. 오! 어, 깜짝이야. 어, 소리 굉장히 깜짝 놀랐고. 자, 일단 플레이어들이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뭐야? 사람이 있네? 얘들아, 너희 진호 유튜브 보고 했어? 아니, 이거 내가 원래 비밀번호 해야 되는데 문이 열려 있습니다. 이거 비밀번호 뭐야? 뭐, 뭐야? 아니, 비밀번호 뭐야 이거? 이거 랜덤이라 했거든요, 비밀번호? 근데 그리고 저번에는 여러분들 여기 문이 닫혀 있었는데 문이 열려 있습니다. 내 유튜버를 보고 호지 친구들이 진행을 한 것 같아요, 자기들끼리. 어, 일단은 한번 밖으로 나가볼까? 어, 대박이다. 어, 뭐야? 밀려 나왔어. 이걸 밟아야 되나? 오!
자, 여러분들 공 색깔이 변했어요. 그리고 약간 무슨 얼굴을 하고 있는데요. 나가볼까요? 오, 나가진다. 우와! 아, 제보가 사실이었어! 난 솔직히 거짓말인 줄 알았는데, 와, 진짜네? 그리고 소름 끼치는 게 우리 호지 친구들이 이걸 해놨다는 거야. 와, 레전드인데? 어, 뭐야, 쟤네 저기서 뭐해? 자, 지금 일단 플레이어들이 있거든요? 저기서 뭐하냐? 저 이거 뭐야? 뭐야, 이걸 뭐 죽여야 되는 건가? 지금 이 친구들이 죽이고 있는 것 같은데요, 님들? 그 다음에 이거 보면은 무슨 포탈 같은 게 있는데 마인크래프트 지옥으로 가는 포탈하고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자, 일단 이거 지금 호진이 친구들인 것 같은데 이걸 막 쏘던데? 뭐야? 그 저기가 점프맵인 건가? 이게? 이걸 올라가야 되나? 이걸 어떻게 올라가? 잠시 한번 해볼까? 어, 좋아. 좋아. 어, 내 영향력이 이렇게 크다고? 나 때문에 애들이 여기 들어와서 게임한다는 게 굉장히 신기합니다. 비켜봐, 방해하지 말아봐. 아, 이거 새벽에 촬영했어야 되는데 내가 지금 오후에 촬영하고 있어서 애들이 지금 로블록스를 하고 있나봐. 어? 뭐야, 뭔 소리야? 비켜봐. 비켜봐. 나도 깨보게. 좋았어. 아, 방해하지 말고. 아, 잠시만 비켜봐. 자, 한번 저도 이거 점프맵을 직접 깨보겠습니다, 제가. 이게 이제 모바일로 하면 굉장히 힘든데 컴으로 하면 쉽다고 하니까 저 위에 올라가 보자 한번. 아, 이거 좀, 와, 이게 좀 어렵다. 야, 이거 진짜 좀 어려운데? 컴으로 하면 쉽다고 하니까 기다려봐, 한번 깨볼게.
A few moments later.
자, 호진이 친구들 일단 여기까지 올라왔고요. 굉장히 좀 많이 올라왔죠? 이게 보니까 약간 추진력을 받아서 가야 돼. 다 왔어 이제. 오케이, 좋았어. 거의 다 왔습니다. 일로 가는 건가? 아이고, 아! 다 올라간 건데. 아, 까비. 아, 올라갈 수 있었는데.
The next morning.
자, 호진이 친구들 지금 일단 다시 여기까지 왔고요. 일로 가야 되는 건가?
왜 나한테 묻는 거지?
이쪽이 아닌데?
안 돼! 제발!
이쪽이 맞나?
난 더 이상 갈 수가 없어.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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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아, 오케이. 다시 다시 해보자. 천천히. 약간 이제 요령 알아가지고 좀 쉽거든요? 이게 보니까 이제 추진력을 받으면서 뛰어야 돼요. 이렇게 추진력을 받은 상태에서 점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끝에서 달리면서, 아, 쉣. 약간 이제 요령 알아가지고 좀 쉽거든요? 어, 나 근데 비밀번호 어떻게 열었는지가 진짜 궁금하다.
왜냐면 비밀번호를 열면은 고막 위험하다고 하는데, 아, 아까 그래서 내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 막 엄청 시끄러웠잖아. 어, 그건가 보다.
Two thousand years later.
우와! 어, 됐어! 됐어! 어메이징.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야? 아무것도 안 되는데? 어! 어, 깜짝이야. 어! 뭐야? 어, 뭐가 나가는데? 뭐가 나가긴 하는데, 어, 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대체 이 포탈은 정체는 뭘까요? 거기 올라가고부터 이 친구가, 어, 이거 봐. 어? 어, 막 눈, 눈이 막 밝아졌거든요? 일단은 클리어해서 눈에서 이상한 빔이 생겼는데요. 어, 뭔지 모르겠고 한번 맵을 좀 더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혹시 뭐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돌아다니다가 어, 마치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저기서 멀어져 보자. 아, 내가 직접 비밀번호를 한번 열어보고 싶었는데, 아, 이거 호재의 친구들이 벌써 비밀번호 열어가지고, 아, 아쉽게 비밀번호를 어, 못 해봐서 좀 그런데, 혹시나 우리 호재의 친구들 중에서 그 비밀번호 하는 거를 직접 찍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그걸 또 여러분들에게 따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맵을 돌아다니는데 뭐 아무것도 없고요. 하여튼 이렇게 해서 육육육육육 로블록스 괴담 문을 열어서 나와본 결과 굉장히 소름 끼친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하여튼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족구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